안녕하세요, 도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또봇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또봇이냐? 바로바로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X입니다. 일단 박스 앞면에는 여기 하나가 보이고요. 여기 아이오닉 X, 아이오닉 5 모델이 된 X가 보여요. 그리고 박스 뒤편에는 또봇 X, 또봇 Y, 또봇 Z 그림이 있습니다. 박스 뒤편에는 여기 또봇 X의 본체가 그려져 있고, 여기는 자동차 모드, 그리고 여기는 코어로이드 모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표정도 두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요 박스 옆편에는 여기 또봇 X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밑에는 이 주의사항과 여기 현대랑 영실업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러면 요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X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봇 X가 나왔습니다. 진짜 멋있어요. 일단은 여기 일단 로봇 모드는 여기 이 앞문이 여기 뭐라고 해요? 어깨 쪽으로 와 있고, 옛날에는 또봇 X가 주황색이었는데 이제는 살짝 회색이라고 해야 되나? 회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발은 하얀색이랑 주황색으로 섞여져 있고, 허리에는 또 여기 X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도 X가 적혀 있어요. 딴. 그리고 손은 검정색이에요. 그리고 뒤편은 여기 아이오닉 X 트렁크 부분이 보이고, 여기는 차 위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로봇 모드는 이제 그만 살펴보고, 이제 코어로이드 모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로이드를 빼는 방법은 앞범퍼를 올려주시고 여기 네모난 거를 내려주시면 여기 미니 로보트가 있죠. 이거를 이렇게 빼면 그러면 이렇게 코어로이드가 나오는데 이렇게 팔을 빼고 아까 두 가지 모양으로, 아니 두 가지 표정으로 바꿀 수 있다 했잖아요. 표정을 바꾸는 방법은 이렇게 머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돌려주시면 여기 깜찍한 얼굴이 나오죠. 이거를 그대로 내려주시면 코어로이드 완성입니다. 코어로이드는 전체 몸은 하얀색이고 여기 뭐 어떤 하얀색 줄이 있어요. 그리고 눈이랑 입은 하늘색이고 얼굴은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여기 가슴팍에 X라고 써져 있고 머리는 주황색이에요. 코어로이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너도 탑승, 너는 이제 다시 탑승하자. 갑자기 팔이 빠지면 어떡해. 됐다. 네, 팔은 다시 붙였어요. 타는 법은 그냥 아까 빼는 걸 역재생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 조인, 여기 긴 박이, 여기 이 가운데 자리가 남죠. 여기에 어떤 여기는 비어있고 양쪽은 비어있고 여기는 뭔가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이거를 붙여주시고 네모난 거를 요거를 다시 올려주시고 앞범퍼를 다시 내려주시면 탑승 완료입니다. 그러면 이제 차 모드를 해볼게요. 일단 차 모드는 요 등을 이렇게 회전시키고 이렇게 부착시킵니다. 그리고 앞범퍼를 올려주시고 앞범퍼를 이렇게 펴줍니다. 그리고 이걸 내리기 전에 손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 문을 넣어주시는데 여기 빨간색 뭐가 있죠? 이거 이렇게 이거 앞문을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깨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발은 요 뒤꿈치를 넣어주시고 발을 뒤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부착시켜주고 트렁크 부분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허벅지를 올려주시고 해주시고 이걸 그냥 붙여주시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일단 X의 차 모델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오닉 5입니다. 아이오닉 5. 오, 그런데 실제 아이오닉 5보다 살짝 짧아졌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번호판 대신 또봇 X라고 적혀있고 뒤에도 헤드라이트에 또봇 X라고 적혀있습니다. 그리고 바퀴 휠은 뭐 이런 톱니 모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여기 앞 창문, 뒷창문, 옆 창문, 또 반대쪽 창문 이렇게 해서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은 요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또봇 X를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빠이.